오늘 제목은요, 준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 그랬어요. 한번 따라서 하시죠. 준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
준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
크게 해야지. 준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
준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
하는 자에게 주시는
네. 이러면 설교 다 한 거예요, 사실은. 뭐 준행하면은 주님이 복을 주신대요. 나는 정말 내가 주님의 말씀에 준행하고 있는가? 그것을 자기도 몰라요. 우리 스스로도요, 내가 주님 잘 믿고 있는지 잘 믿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그건 자기 생각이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은 내가 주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있구나. 아니면 또 내가 주님을 그래도 제대로 믿고 가는 것 같다. 이런 두 가지 결론에 이르게 될 것이에요. 오늘 그래서요, 과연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정말 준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또 경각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한번 3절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나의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4절에 내가 너희 비를 그 시후에 주리니, 비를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1년 이렇게 살아가면서 보면은 하늘에서 비가 많이 내리죠. 그런데 이게 때도 없이 내리면 이거 곤란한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비가 온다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비가 안 오는 것도 문제지만은 이 엉뚱한 계절에 비가 쏟아진다든지 그런 농사 다 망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정확하게 그 시후에 주신다는 거예요. 때를 맞춰서. 네. 우리 아주 적당한 시기에 비가 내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농사철인데 이게 비가 안 오고 이게 물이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농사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셔야 되거든요. 인간이 아무리 잘났다고 그러고 발버둥 쳐야 소용없어요. 인간이 뭐 지금 잘 나가는 거 같죠. 문명이 발달된 것 같고 뭐 잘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늘에 문을 닫으시고 비를 안 내리면요, 그냥 한순간에 몰락되는 거예요. 몰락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자에게는 아주 꼭 내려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비를 내려주시고요, 부족함이 없게 하셔. 그래서 이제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수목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5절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칩니다. 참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면요, 이 타작을 하잖아요. 우리가 농사를 짓고 그 타작을 한단 말이에요. 콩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곡식들을 타작을 해요. 해봤죠? 옛날에, 요즘에는 뭐 다 기계로 되지만 과거에는 다 우리 그냥 이거 뭐죠? 도리깨라 그러죠? 도리깨 갖다가 막 치고 그런 식으로 타작을 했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타작이 그냥 하루 만에, 아니 하루도 아니고 그 오전에 다 맞춰진다 그러면요, 끝난다 그러면 이 농사가 별 볼일 없는 농사잖아요. 그렇죠? 근데 농사가 타작을 해도 끝날 줄 모르는 거예요. 또 떨어야 되는 게 또 생기고 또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포도 딸 때까지 타작을 계속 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타작할 게 많은 거예요. 포도 따는 시기는 아직도 멀었는데 그때까지 계속 타작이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털고 나면 또 털 게 있고, 또 털고 나면 또 털 게 있고, 또 털고 나면 또 털 게 있고. 이게 하루 이틀에 끝나는 타작이 아니라 포도 딸 때까지, 그 시점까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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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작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집이 얼마나 지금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고 있다는 걸 알잖아요. 엄청나게 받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이거 거짓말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향해서 그냥 허탄하게 말씀하시는 말씀도 아니고요. 봉수표처럼 그냥 던지는 말씀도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반드시 할 거야, 이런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야, 참 몇 개월 계속 타작이 하루 털고 나면 또 이튿날 또 털 게 있고, 이게 계속 계속돼가지고 몇 개월 동안 계속 포도 딸 시기까지 이게 계속 타작할 거리가 나온다면은 그 집이 얼마나 하나님이 농사에 풍성하게 부어주셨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타작이 멈추지 않는 거예요. 그 얘기는요, 내가 내 말대로 너희가 준행하여라. 내가 너희를 그렇게 축복해 줄 거야, 이 얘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난 여기에 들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아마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그래도 굶지 않고 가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랬을 것이 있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죠. 근데 우리가 어떻게 보면 정 목사님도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매일같이 떨어지질 않잖아. 하나님이 그래도 또 채워주시고 또 쓰고 나면 또 채워주시고,
아멘.
이것도 타작과 비슷한 거예요. 근데 하루 먹고 나서 또 그 이튿날 거 걱정하고 염려하고 이 정도가 된다면 이건 참 비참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 했어요? 포도 따는 것은 이제 타작이 멈추고 나서 포도 딸 때까지 이제 타작이 계속됐고요. 이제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 포도는 또 얼마나 많이 열렸는지, 이게 우리가 보통 이제 여름 지나서 가을 정도 돼서 포도 수확을 한다고 한번 생각하자고요. 파종할 때까지도 이제 봄이에요. 만약에 우리 절기로 따진다면. 그러면 그때까지요 계속 포도를 딴다는 거예요. 이야, 포도 따는 거 그렇게 1개월 정도 수확하면 끝나지 않나요? 근데 1개월도 아닌 거예요. 봄이 올 때까지 계속된다는 거예요.
아멘.
너희 내가 그렇게 해줄게. 내가 너희 그렇게 할 거야. 제발 내 말대로만 따라라 하는 거예요 지금. 참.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뭐라 그래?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배불리 먹게 해주겠다. 맨날 고추장이랑 비벼 먹으면 되겠어요? 고추장도 감사하지만 우리도 어렵게 살아왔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애들 자랄 때도 우리 처 같은 경우도 없으니까 귤 하나 있으면 이런 걸 가지고 귤도 애들한테 하나 주면 많이 주는 거잖아요. 애들 때 얼마나 먹고 싶어요. 그렇지만 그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처가댁이나 이런 데 가면 애들이 그냥 귤 보면 그냥 반장으로 먹는 거예요. 그럼 그들 다른 사람들 볼 때 어떻게 돼요? 쟤네들은 버릇없다고 생각하잖아요. 버릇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돌이켜보면요, 걔네들을 이해할 수가 있었던 게 뭐냐면 너무 못 먹은 거예요. 라면을 끓여도 하나 가지고 나눠 먹게 하고요. 근데 그 결과가 뭐냐?
뭘 받네, 뭘 어떻게 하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가느냐, 준행했느냐. 저희는 다 주시겠다고 하시나. 그리고 깨닫지 못하고 내가 잘난 것처럼 생각하고 내 믿음이 최고인 것처럼 생각하고 내가 마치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보는 것처럼 생각하고 받은 것처럼 생각하고, 믿음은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준행하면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 땅에 안전히 거하리라. 6절에 보니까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구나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가 대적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평화를 주겠대요. 자, 우리나라도 어떻습니까? 얼마나 불안하게 왔어요. 사람들이 정말 불안하게 왔어요. 지금까지도 불안한 가운데 가고 있어요. 혹시나 이게 공산주의로 가는 건 아닌가? 왜 이런 어려움들이 오는 거죠? 하나님이 악인들을 붙이시고 적군을 우리에게 보내신다고 하면요, 거기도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전쟁은 하나님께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막으시면 올 수가 없는 거예요, 저기. 전쟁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준행하는 자들에게는 내가 평화를 줄 것이요 그래요.
그래도 우리가 지금 이런 위기 속에서 그나마 무릎을 꿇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그래도 지키시고 현재까지 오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무엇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고 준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자를 보내는 거예요. 대적자를 보내는 거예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라고. 나라뿐이겠어요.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죠. 가정에 어려움을 주시는 것. 고통이 따르는 것. 내가 바로 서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를 주님께서 단련하시려고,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려고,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때때로 징계하시고 내게로 돌아오라고, 이제는 내 말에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8절을 보니까 너희 다섯이 100을 쫓고, 참 이게 5명이 100을 쫓는다는 거예요. 5명이, 한 사람이 결국 20명을 넘겨드린다는 거예요. 쫓아오린다는 거예요. 한 명이 20명을 상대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너희 100이 만을 쫓으리니 100명이 10,000명을 쫓는다는 거예요. 전쟁은요, 힘의 싸움이잖아요. 그래서 100명 가지고 10,000명 상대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기겁할 거예요. 어떻게 100명 가지고 10,000명을 이길 수 있어? 그러죠. 그런데 하나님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못하실 것 같아요? 10,000명 상대하려면 10,000명이 있어야 되는 것 같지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100명 가지고도 10,000명을 이기게 할 것이다 하는 거예요.
문제는요, 우리가 누구 편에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정말 바르게 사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제는 제가 폴란드 총리인가요? 아무튼 기사를 이렇게 뭐 있기 때문에 제가 읽었어요. 이렇게 읽는데, 야, 영국이나 독일 대통령을 향해서 이 사람이 아주 올바른 얘기를 하더라고요. 푸틴이 스탈린이나 히틀러나 이런 사람과 같은 존재인데, 그런 사람, 그런 히틀러하고 너희가 타협을 해야 될 것이냐 이거예요. 타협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나 그 기사 보면서 야, 그래도 이렇게 의식 있는 사람이 있구나. 제대로 된 사람이 있구나. 불의와 타협하면 안 되는 거예요. 9절 내가 너희를 권고하여 나의 너희와 세운 언약을 이행하여 너희로 번성케 하고 너희로 창대케 할 것이니.
아멘.
번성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꾸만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는 거예요. 뭐가 돼가는 거예요, 막. 사업을 하고 그래도 안 돼봐요. 이 무슨 장사를 열었는데, 이 사업을 하는데, 세상 말로 파리 한 마리 안 날라오는 거예요. 얼마나 맥빠지겠어요. 돈은 돈대로 다 손해보고. 근데 우리는 그걸 갖다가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는 무릎을 꿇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 자리가 나빠서 그런가 보다. 다 이유를 대는 거죠. 자기가 문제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지 못한 것은 한탄하지 않고, 목회도 마찬가지죠. 장소가 나빠서 여기는 안 돼, 안 돼가 아니라 뭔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지 못하고 무릎 꿇지 못하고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뭐 장소가 잘못돼서 나빠서 사업도 안 되고 뭣도 안 되고 이런 이유를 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번성하게 한다는 거예요. 일어나는 거예요. 막 사업이 일어나는 거예요. 응? 여러분, 우리 음식점 잘 하시잖아요. 어떤 데는요, 산골인데도요, 사람들이 거기 많이 찾아오는 거예요. 어떻게 산골에 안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이 그냥 막 찾아와요. 창대케 할 것이다. 그는 번창하고 크게 되는 거예요. 크게 되는 거예요. 사업이 뭐 요만한 가게에 있었는데 나중에 2호점이 생기고 3호점이 생기고 4호점이 생기고 막 하듯이 말이에요. 번창하는 거, 번창하는 거예요. 10절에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을 인하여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면은 묵은 곡식 안 먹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쌀 같은 것도 너무 묵은 거보다는 아주 햅쌀밥 해 먹고 싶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잘 따르고 준행의 삶을 살면요, 그냥 막 새 곡식이 들어오는 거예요. 새 곡식. 새 곡식이 여기서도 여기서도 그냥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새 곡식 받았는데 묵은 곡식 먹겠어요? 그건 안 먹어. 다른 사람 줘. 새 곡식을 먹게 하신다는 거예요. 묵은 곡식 먹지 않고. 내가 내 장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주님이 이 말 표현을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랬지만 내가 너희를 좋아한다. 내가 너희를 기뻐할 것이고 내가 너희를 좋아할 것이야. 이 얘기예요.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아멘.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고 하면요, 얼마나 행복해요. 뭐 부족한 게 뭐 있어요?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 우리 인생을 지으신 하나님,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는데 수지 맞은 거잖아요. 수지 맞은 거. 우리가 흔히들 그러잖아요. 이렇게 교회 안에서도 아유, 저 집사는 참 복도 많아. 근데 나는 왜 이렇게 되는 것이 없지? 나는 왜 이렇게 되는 게 없지? 저 집은 그냥 아들도 그냥 아주 뭐 회사 큰 기업 다니고 뭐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그냥 딸도 시집 잘 가지고 의사한테 갔대 뭐 이러고. 근데 우린 되는 것도 없어. 왜 하나님이 자기의 하나님은 아닌가요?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모시지 못했기 때문에 한탄하고 그러는 거죠. 나의 하나님이 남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조 목사님의 하나님이 아니고 이종 권사님의 하나님이 되어야 되죠. 이순조 권사님의 하나님이 되어야 돼요. 그것은 오늘 결론이 나왔잖아요. 하나님을 준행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잘 따르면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줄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수지 맞은 거예요. 복받은 거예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뭐 다 나와 있어요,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면 때를 따라 비를 내려주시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타작이 끊이지 않고 포도 딸 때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그랬고요. 또 이제 포도 따기 시작하면은 파종할 때까지, 파종 시점까지 계속 포도를 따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얼마나 하나님이 많이 부어주시려고요. 그리고 너희에게 음식을 배불리 먹게 하고 또 평화를 줄 것이다. 누가 너희를 위협하지 못하고 너희를 괴롭게 하지 못하게 내가 다 지켜줄 것이다. 또 창대케 할 것이다. 번성하게 할 것이야. 그런가 하면 묵은 곡식 먹게 하지 않을 것이야. 새 곡식으로 너희들에게 부어줄 것이다. 또 마지막으로 내가 너희를 사랑할 것이다. 그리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준행하는 삶을 살아서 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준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이제 귀로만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아니라 마음으로 받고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